어, 존나 잘 쏴, 씨발. 아, 살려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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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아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야, 사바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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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바나.
7번아, 그거 보급 내가 먹었어.
오케이.
아, 레드 먹으려고.
아, 이제 씨발 새끼.
와, 화끈한 고등명.
씨발 새끼 드디어 기절했네. 아, 저거. 사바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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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아, 죽었다.
쌀레는 쌀라 죽지 않았다고.
야, 온다, 온다.
아, 하나 킬.
아, 야, 이쪽에, 이쪽 뒤에 나무, 뒤쪽 나무, 저쪽 5번, 5번. 오케이. 나 살려줘, 5번, 나 살려줘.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 그래, 리스폰 늦어지니까. 아, 5번 살려줘.
나 죽으면.
야, 5번 살려달라고. 파밍하지 말고. 야, 5번 살려달라고. 아, 씨발, 팀워크 존나 안 되네. 아, 개쓰레 같은 새끼.
야, 너 안 살려줬다고
아, 화내지 마, 화내지 마.
2번 나 좀 살려줘, 2번.
그러지 마.
아니, 거기서 파밍을 왜 해? 아.
총알이 없었겠지.
아, 화내지 마, 화내지 마, 화내지 마.
아니, 이거 어떻게 다시 살아?
팀워크 존나 안 되네.
오케이.
기다려, 여기 리스폰 시간 있어. 어.
오, 씨발, 뭐야?
제발 팀워크 좀 해줘요. 아, 진짜.
와, 얘 미쳤네.
어그 뭐야, 어그, 씨발. 어그 소리 오지네.